안녕하세요, 사랑하는 유튜버 여러분들 반가워요. 오늘 해서 일단 굉장히 무언가가 사막 여기에는 단풍이 있고요. 바이올렛이 굉장히 사기라고 하는데요. 무엇이 사기일까? 제가 검색을 해봤는데요. 이번에 새로 나온 특성 중에 그 세찬번개라고 천둥번개 같이 스킬을 쓰면 바로 그냥 원타에 들어가는 그런 특성이 있습니다. 그거랑 바이랑 잘 맞는다고 하네요. 머리 뭘 오지에 까네. 잠깐만요. 잠깐만. 아, 잡았구나. 좋아요. 미친놈. 그러 헤드샷. 어? <laughs> 탈 레전드고요. 이 새끼가 감히 7레벨짜리가 지금. 아, 미친 페이나. <laughs> 아, 미친 페이나야. 오잉? 제발 피하고. 야, 나 노린다 십자군. 그렇다떼. 아, 탄 기모이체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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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지? <laughs> 뭐지? 저 돌아왔나요 지금? 저 돌아왔나요? 일단 퀼릴이 사라졌다. 좋구요. 야, 얘들아! 와, 이런 팀원을 원했지. 오이 오이, 그걸 먹고 있을 때가 아니라고. <laughs> 탄 레전드야. 아니 근데 휘바 얘는 왜 이렇게 안 죽니? <laughs> 너는 뭐 이리 단단한 거니? 개단단하네. 얘들아 이제 맞으면 좀 아프다. 일로 <laughs> 일로와 일로와. 와 새끼야! 오케이. <laughs> 야, 근데 딜이 좀 안 들어가는데? 성검이 안 나와서 그런가? 빨리 성검이 나와줘야 되는데. 딜이 아직 만족할 수 없는 딜이야. 아니야, 이 딜 아니야. 내가 원하던 딜이 아니야. 성검 나왔어. 어? 안돼 머머리 형, 안돼. <laughs> 안돼 머머리 형. 이 새끼 어디 간 거야? 어씨, 저 돌아. 자, 그리고 바위게가 여기로 생성이 됐네요. 그리고 다크슬레이어가 이렇게 변했습니다. 약간 중국산이 나긴 하지만 나쁘진 않네요. 뭐하니 거기서? <laughs> 그냥 쫄아서 굶겨버리네. 좋구요. <laughs> 내가 그런 거를 먹고 살지. 아, 너무 좋아. 너무 좋아. 잠깐만요. 저 좆된 것 같아요. 어? 뭐지? 많이 했어. 얘들아, 끝내자 이제. 얘들아, 끝내. 많이 했어 이제. 야, 잠깐만, 뭐야? 야, 그거 아니야. 야. <laughs> 야, 나 뺀다. 이리 오세요. <laughs> 일로 오시고요. 아니 무슨 투항이야 미친 것들아. 아, 야, 투항 누르느라고 잠깐만. 아, 병신들. 아, 병신들아. 마지막 한탄가? <laughs> 어찌됐든 간에 이겼고요. 아니, 존내, 존내 잘 빼잖아. 아니, 씨바 어디서 <laughs> 에라 죽여! 그렇지! 하잖아요 애들. 군기야 빼! 이런 건데요. 왜 싸우시는 건데요? 왜? 아니, 진다고 왜 들어가냐고. 아. 제발 걔 병가든. 아, 제발 제발 왜 그러세요? 이곳은 전국 개 같은 팀원 죽여버릴 거야. <laughs> 저는 비록 적지만 여러분들은 게임을 승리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유바 유바.